반갑습니다, 여러분. 최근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이 아주 흥미로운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금을 예시로 들면서 가치 저장 수단은 역사적으로 다양하게 존재해왔고 계속해서 변화한다. 금이 과거의 가치 저장 수단이었다면 비트코인은 새로운 시대의 가치 저장 수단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중국인들이 금을 사는 건 막지 않지만 국외로 빼내는 건 철저히 막는다는 점을 지적하며 비트코인의 전략적 비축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재무장관의 말을 단순히 비트코인 호재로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그 너머에 있는 진짜 가치를 알아봐야 합니다. 왜 지금 리플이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제가 구체적인 자료를 준비해 왔으니 함께 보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이런 대전환기에는 항상 크게 수익을 버는 기회가 찾아왔었는데 그 기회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말씀드릴 테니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스콧 베센트 장관의 말처럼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자본 유출을 두려워하여 물리적인 금을 통제하려 하지만 미국은 디지털 자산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새로운 금융 패권을 쥐려고 합니다. 재무장관이 비트코인을 언급한 것은 미국 정부가 암호화폐에 대해 얼마나 친화적이고 열린 사고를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저장의 수단일 뿐입니다. 미국이 그리는 큰 그림은 저장소 하나를 만드는 게 아니라 거대한 금융도시를 짓는 것입니다. 미국 정부의 진짜 목표는 현재의 모든 자산을 on-chain화해서 보다 효율적으로 통합하는 것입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그리고 달러까지 모든 것을 블록체인 위에 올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종이 서류나 복잡한 정산 과정 없이 모든 거래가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이루어집니다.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언급하는 이유도 결국 이 on-chain 경제로 가기 위한 마중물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자산이 on-chain화 되었을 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자산들을 연결해줄 다리입니다. 비트코인은 너무 느리고 이더리움은 가스비가 비쌉니다. 전 세계의 자산이 실시간으로 이동하려면 가장 빠르고 저렴하며 효율적인 연결책이 필요한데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유일한 코인이 바로 리플입니다. on-chain 자산이 늘어날수록 그 다리 역할을 하는 리플 코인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화폐입니다. 자산이 on-chain화 된다고 해서 사람들이 갑자기 비트코인으로 빵을 사 먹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달러를 사용할 것입니다. 다만 종이 지폐나 은행 장부상의 숫자가 아닌 실제 블록체인 위에서 움직이는 디지털 달러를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디지털 달러의 표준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이 바로 미국 규제를 완벽하게 준수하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입니다. 결국 미래의 금융 시스템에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은 혈액이 되고 리플 코인은 그 혈액을 전신으로 보내는 심장이 됩니다. 미국 정부가 모든 자산을 on-chain화할수록 리플 생태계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시스템의 구조적인 변화에 따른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역사적으로 화폐 시스템이 금에서 종이로, 종이에서 디지털로 바뀔 때마다 거대한 부의 이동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대전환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장관의 발언은 그 변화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신호탄입니다. 남들이 비트코인만 쳐다볼 때 우리는 그 시스템을 연결할 리플을 선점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2020년 코로나 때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세상이 다 멈춘 것처럼 무서웠지만 한편으로는 정부에서 보조금을 나눠주고 시장에 돈이 넘쳐났습니다. 그때 그 많던 돈 다 어디로 갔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자산 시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수십 배가 올랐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100배, 200배씩 뛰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코인들은 정말 믿기지 않게도 3만 배, 80만 배까지 올라서 정말 상상도 못할 돈벼락을 맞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 80만 배라는 수익이 얼마나 큰 돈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시죠? 제가 아주 쉽게 계산해 드릴게요. 만약 그때 우리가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딱 5천 원만 넣어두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5천 원이 무려 40억 원이 되는 겁니다. 5천 원은 너무 적다. 치킨 한 마리 값 딱 2만 원만 넣었다면요? 그 2만 원이 160억 원이 됩니다. 1박 2일 여행 가는 셈치고 10만 원만 넣어보자 하셨다면 그 10만 원이 무려 800억 원이 되었습니다. 800억 원, 160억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요즘 수도권에 우리가 살고 싶은 국민 평수 아파트 한 채가 3억에서 5억 사라고 해도 단돈 치킨 한 마리 값 2만 원으로 그 아파트를 30채 넘게 살 수 있는 돈입니다. 정말 인생이 통째로 바뀌는 돈이죠. 오늘은 바로 그때 그 엄청난 기회를 아쉽게 놓쳤던 분들을 위해, 그리고 제2두의 80만 배 신화가 될지도 모르는 숨겨진 보물 같은 코인에 대한 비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2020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진짜 큰 판이 새롭게 깔리고 있죠. 2025년 트럼프 두기 정부가 미국을 암호화폐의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딱 선언을 했잖아요. 어려운 법안 이름은 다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Clarity 법안이다, 지니어스 법안이다 하면서 이제 암호화폐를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에서 길을 터주는 법들이 마구 통과되고 있습니다. SEC라는 기관에서도 암호화폐 전담 부서를 만들면서 낡은 규제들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2020년은 정부 자본의 개입 없이 개인들이 이끌어갔던 시장이라면 지금은 암호화폐가 제도권으로 편입되면서 정부 자금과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되는 시장입니다. 이는 과거와 달리 꾸준하고 안정적인 상승을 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흐름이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 어마어마한 정부의 흐름, 이 모든 긍정적인 기운이 지금 한 곳에 강력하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증거이자 최고의 사례가 바로 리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두기 정부 취임이 확정되자마자 리플 가격이 어떻게 되었죠? 단숨에 700원, 800원 하던 가격이 5배가 올라서 3,500원, 4,000원까지 치솟았습니다. 거기다 암호화폐 친화적인 여러 법안들이 통과되고 골치 아팠던 SEC와의 소송마저 완전히 종결되면서 리플은 5,500원이라는 가격까지 오르는 엄청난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리플은 그냥 운이 좋은 동네 코인이 아닙니다. 전 세계 은행들이 앞으로 사용해야 할 새로운 금융 시스템 ISO 20002의 핵심 멤버이고요. 또 아주 까다롭기로 소문난 유럽의 미카 법과 미국 뉴욕주의 허가까지 모두 통과한 사실상 국가가 인정한 자산이나 다름없습니다. 리플은 이미 정부가 선택한 자가 걷는 그 성공의 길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이렇게 돈으로, 가격으로 똑똑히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정부보다 더 돈 냄새를 잘 맡는 곳이 있죠.
바로 이 흐름을 먼저 포착한 것은 미국의 거대 금융기관들입니다. 블랙록이나 반에크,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전 세계에서 돈이 제일 많다는 그 회사들이 왜 하필 리플이랑 손을 잡을까요? 세상에 코인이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시간과 신뢰 때문이에요. 이 거대한 회사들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는데 리플은 이미 전 세계적인 신뢰를 다 쌓아놓고 골치 아픈 규제까지 싹 다 통과시켜 놨잖아요. 그러니 리플과 손잡으면 사업에 걸리는 시간을 어마어마하게 줄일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정부의 지원과 거대 기관들의 인정을 받게 되다 보니 리플이 드디어 전 세계 송금 시장을 수십 년간 꽉 잡고 있던 절대 강자 스위프트마저 흔들기 시작한 겁니다. 지금까지는 스위프트가 세상을 지배했지만 리플이라는 강력한 존재가 나타나면서 그 자리가 처음으로 위험해진 거죠. 물론 스위프트도 가만히 있진 않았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다른 여러 코인들을 써보려고 했지만 결국 리플처럼 규제라는 거대한 벽을 넘지 못해서 확장이 막혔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이야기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그 절대 강자인 스위프트마저 지금은 리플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리플이 가진 진짜 힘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정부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여기엔 미국 정부의 거대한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미국은 빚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달러의 힘도 예전 같지가 않죠. 그래서 머리를 쓴 겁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처럼 잘 키워주고 리플처럼 미국에서 태어난 코인에게는 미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면서 다가올 새로운 금융시대를 미국이 주도하려는 거죠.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달러의 힘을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들고 그 많은 빚 문제도 해결하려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입니다. 꼭 집중해 주십시오. 리플이 국제 송금이라는 낡은 시장을 바꾸기 위해 10년 동안 준비되었다면 그것이 과연 계획의 전부일까요? 리플 하나로 이 모든 거대한 금융혁명을 다 이룰 수 있을까요? 바로 그 미국 정부와 리플을 지원했던 그 보이지 않는 손들이 리플이 닦아놓은 이 새로운 금융의 길 위에서 그 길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 또 하나의 핵심 조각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것은 RWA나 DeFi ISO 20022, 플랫폼 코인 등의 그런 복잡한 테마를 하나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모든 테마를 초월하는 훨씬 더 근본적인 개념입니다. 리플이 은행과 국가 간의 길을 만들었다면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그 길 위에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 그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리플이 걸어갔던 그 성공의 길을 똑같이 따라가도록, 아니 리플과 한 팀으로 움직여서 이 거대한 금융혁명을 완성하도록 계획된 새로운 코인이 지금 수면 아래에서 그 모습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은 0.001달러, 우리 돈으로 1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코인의 잠재적 미래 가치는 수십 배, 수백 배를 넘어 20만 원, 30만 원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이것은 거대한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바로 이 초기 시장에서만 발견되는 기회입니다. 만약 지금의 치킨 한 마리 가격 2만 원어치를 담았다면 1원짜리 동전 2만 개를 보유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코인의 가치가 한 개당 20만 원이 된다면 최초의 2만 원은 40억 원이라는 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는 2020년에 목격했던 치킨 한 마리 값으로 서울의 아파트 여러 채를 소유할 수 있었던 기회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앞서 거론했던 월가의 금융기관들, 블랙록과 반에크, 심지어 스위프트와 미국 정부는 이미 이 계획을 인지하고 있어요. 그들의 견해는 명확합니다. 현재 1원에 불과한 이 코인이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될 것이며 그 가치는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월가의 금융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이 코인의 미래 가격은 20만 원이지만 계획이 노출되어 개미들도 몰리게 되면 60만 원, 80만 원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코인의 이름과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코인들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입소문이 타서 몇 주 만에 크게 상승하더니 지금은 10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상에서 그 이름과 정보를 공개하게 된다면 세력들이 눈치채고 물량을 던져버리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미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이 싫었던 것이겠죠. 때문에 책임감 있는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 간단한 설문을 진행할 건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화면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로 영상 속 정보 아래 링크에서 확인이 보이실 텐데요. 이 설문을 통해 저와 연결할 수 있는 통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순서대로 정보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40억 원, 160억 원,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숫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엄청난 기회를 그저 듣기만 하고 생각만 하고 상상만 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이 바뀔까요? 2020년 수천 배 오르는 코인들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다음에 하는 마음에 망설이다가 그 엄청난 불장을 놓쳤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와 똑같은, 아니 정부와 기관이 함께하는 더 큰 혁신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이 엄청난 기회를, 이 새로운 성공의 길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저 좋은 이야기 들었네 하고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1년 뒤에도 우리 삶은, 우리 계좌는 똑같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낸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